제일 경기는 초등부 매치로서 일 분 이 라운드로 진행되는 스파링 경기가 되겠습니다. 홍코너는 티제이짐의 강은찬 선수가 출전했고, 청코너에는 푸뉴마짐의 윤주혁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윤주혁 선수가 키도 조금 작고 몸무게도 조금 적게 나갔기 때문에 약간 불리할 거라고 생각했던 그런 경기였습니다. 경기 내용을 보면 전반적으로 강은찬 선수가 리치를 활용한 스트레이트성 펀치 그리고 킥으로 조금 경기를 유리하게 가져갔고, 어, 킥과 펀치의 공격 비율이 적절했던 그런 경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윤주혁 선수는 가드를 잘 올려서 펀치 방어를 아주 잘했고, 스텝을 활용한 밸런스 유지 또 공격 회피를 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상대의 공격에도 당황하지 않고 자신의 실력을 잘 발휘했고 멋진 경기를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어, 다만 아쉬운 점은 윤주혁 선수가 킥 공격에 대한 방어가 전혀 되지 못했다는 부분이 조금 더 아쉬웠다고 생각하고, 이 부분을 조금 더 보완한다면 더 나은 기량으로 성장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